분들이 이명 갖고 고생을 많이 하시거든요.
예,
근데 또 제가 침을 많이는 놔드리는데 이제 느낀 바가 있으시니까 어떤 느낌인지 솔직하게 <laughs> 지금 침.
네네. 많이, 어, 처음보다 많이 줄기는 했거든요. 처음에 뭐 예를 들어서 이게 소리가 한 10 정도 났다라고 하면 이게 한 어떤 때는 2, 3 정도까지 없어지기도 하고 어떤 때는 정말 컨디션 좋을 때는 살짝씩 안 들릴 때도 있고 그러긴 하는데 100% 없어지지는 않았어요. 근데 이제 제가 더 이상 침 안 맞은 거는 청력 검사 지금 두 번 정도 돌발성 난청 때문에 두 번 정도 했거든요.
네,
해가지고 청력은 이상이 없다라고 하더라고요. 한 2년 정도 경과해서 청력이 정상이면은 이제 거의 정상 판정 받고 그냥 1년에 한 번씩 경과 관찰 정도만 하니까 괜찮다라고 해가지고 그래서 뭐 더 치료는 안 하고 그냥 있는 상태거든요.
네, 음, 네. 처음에는 이제 돌발성 난청으로,
네, 이명이 왔거든요.
네,
그게 와서 정말 되게 힘들었던 게 소리가 전혀 저는 좀 약간 예민한 편이라서 그래서 이번에 다시 가서 이제 검사를 해보니까 청각 과민성? 예, 청각이 조금 과민한 것도 있다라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박사님이.
네.
그래서 굉장히 많이 힘들었었거든요, 처음에. 예, 예,
이비인후과하고 대학병원하고 치료 검사나 이런 거는 정확하게 나오지만 치료나 이런 부분에서는
예, 예, 예. 이명 치료는 이비인후과에서 저기 대학병원에서 안 해주시더라고요.
특별하게 할 게 없죠.
안 해줬는데 이번에 이제 갔더니 이제 물어보더라고요.
네.
그전에는 이명에 대해서 그냥 자꾸 참고 그냥 시간이 지나면 괜찮을 거라고 얘기를 했는데 이번에 갔더니 이번에는 이제 약간 이명에 대해서 다시 뭐 생각을 하고 뭐 조금 방향을 잡으셨는지 모르겠는데 뭐 그 검사 결과지 같은 거 주면서 혹시 상태가 어떠냐, 뭐 잘 때 어떠냐, 뭐 이런 설문지를 한 20개인가 30개인가 해가지고 그거를 주면서 이렇게 체크를 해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심한 상태는 아니다라고 얘기하면서 근데도 제가 조금 괴롭다라고 얘기를 했더니 이제 검사를 해서 청각 과민증인 것 같다라고 얘기는 하시더라고요. 하시기는.
예.
예, 예.
근데 병원에서 약은 뭐 받아오셨어요?
아니, 없어요. 약 같은 거 안 줘요.
네.
예, 왜냐하면 뭐 특별히 치료할 게 없다고 처음부터도 이명에 대해서는 따로 치료나 이런 거에 대해서 전혀 주는 게 없었어요.
네. 네. 그래서 이제 저도 이명 때문에 많이들 오세요.
예, 예, 예.
그리고 돌발성 난청 때문에 오시는데 이제 검사라든가 뭐 이런 거는 이제 대학 병원까지 가서 다 검사를 하고 오는데 이제 약이 특별한 게 있질 않고 또 치료 방법이 없다 보니까 시간이 지나면서 보자 그랬는데 이제 대부분 이제 침을 맞으러 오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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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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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의, 네,
그래서 침을 맞고 효과를 보시는 분들이 많은데 그래도 이제 몇 년 동안 이제 고생을 하셨고 침을 맞은 느낌이 있으니까, 왜냐면 이제 그냥 가만히 있는다 해서 그게 좋아지진 않더라고요.
네, 예, 예. 네, 맞아요. 예, 예, 그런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적극적으로 힘들지만 또 침을 맞으셨고 아픈데 참고 맞으셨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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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laughs> 근데 그래도 침이 효과가 있다는 걸 다른 분들이 다 말씀을 하시거든요.
예, 예.
그래서
어쨌든 조금 소리는 많이 줄기는 했거든요. 그리고 이제 그때 침 맞을 때 어떤 순간, 이렇게 정확하게는 아닌데, 이렇게, 혈자리 침을 맞을 때 어떤 순간에 이렇게 순간적으로 소리가 멈춘 적도 있기는 있었거든요.
네,
하여튼 뭐 그래서 많이 줄었어요. 줄기는 굉장히 많이.
네.
예, 예, 예,
그래요. 그래서 지금도 하시는 업무가 컴퓨터 업무, 또 고개 숙이고 이게 목 쪽 막 이런 데가 건강하진 않다 보니까 이제 아무래도 이제 귀 쪽으로 순환 개선을 시켜주는 그런 침이 또 효과가 있어서 이제 다시 이제 줄긴 줄었지만 그 미세한 그 흐름을 방해하고 있는 거는 침은 그 자극 없이 그 상처 없이 안까지 들어갔다 나오면서 순환을 개선시켜주니까 그래도 효과가 좋은 것 같아요.
예, 예, 계속 하고 있어요. 맞아요. 네네네. 예, 아, 예, 아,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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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선생님도 이제 오늘은 뒷목이 아파서 오셨지만, 예, 그리고 민감하지 않은 사람은 없더라고요.
예, 예, 예. 네네. 예, 근데 유난히, 예, 유난히 이제 이게 소리나 이런 거에 조금 민감하다고 얘기를 박사님이 검사를 해보시더니 이제 추가 검사를 했었거든요.
자기 몸에 대해서. 음,
그 청각 검사하면서 좀 더 예민한 것 같다라고 얘기는 하시긴 하시더라고요. 예, 예.
이제 다시 마음을 <laughs> 내서 미세한 부분 심하다면 지금 제일 심할 때 15로 하면 지금은 어느 정도세요?
예, 네, 예. 지금 뭐 가끔 좀 스트레스 받고 힘들 때는 한 4, 5까지 올라갈 때도 있는 것 같아요.
어,
근데 이제 평상시에 지낼 때는 제가 느끼기에는 한 2, 뭐 1에서 3 사이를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아요.
그런 정도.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미세하게 남아있고 정말 컨디션 굉장히 좋거나 이럴 때는 이제 순간적으로
못 느끼고 가.
못, 예, 예, 네, 예, 예, 예.
막 이명 때문에 너무 고생을 하셔서 과연 침 맞으면 <clears throat> 좋아지는지 그런 거를 저한테 물어보면, 아, 제가 다른 분들한테 얘기 이제 치료하면서 많이 좋아졌다 얘기는 하는데, 사실은 제가 얘기하면 아유 그래 다 그렇게 얘기하지 이런 생각을 하실 것 같아서 <laughs> 너무 치료하신 분들한테 다른 분들이 희망을 갖고 치료할 수가 있잖아요.
아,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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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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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되게 고민을 많이 하시거든요.
예, 예. 맞아. 이게 안 들리다가 남들은 혼자만 들으니까 엄청 처음에도 진짜 되게 저기 신경도 많이 쓰고 잠잘 때도 되게 힘들었고 그랬었거든요. 근데 이제 또 이렇게 시간이 지나니까 좀 잊어버리는 것도 있어요. 막 바쁘게 뭘 하다가 보면 순간적으로 잊어버려서 안 들릴 때도 있기는 하더라고요. 근데 침 처음에 되게 꾸준히 맞았었잖아요.
네.
근데 이게 아, 이 귀 쪽이 다 보니까 너무 되게 이게 민감하다 그래야 되나?
아프죠.
맞고 나니까 처음에 괜찮았는데 아니까.
네. 근데 그게 상처가 아물면서 또 효과를 주는 거라서 침이 그냥 뭐 파스 붙이듯이 그냥 붙였다 떼는 게 아니라 안에를 들어가서 자극을 주고 아무래도 그 감각이 살아있죠.
예, 예, 예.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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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네네.
침을 맞은 감각이 살아있고 그 상처가 아물고 회복이 되면서 이제 순환 개선을 시키니까 아무래도 맞으면 아프죠.
아, 예, 예. 아, 맞아야 되나.
근데 다시 한 1년은 안 맞으셨고 그 이상 더 진전이 있는 거는 아니라고 보이거든요.
예, 네, 맞아요.
그 스스로는.
예, 예.
그러니까 여건이 되면 뒷목 치료하면서 또 마음을 다시 한번 내서 더 좋아지게 한번 노력해보세요.
네, 네. 아, 네. 아, 예, 알겠습니다.
<laughs> 네, 안녕하세요.
<laughs> 네, 예, 감사합니다.
네, 네.
네.